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어떻게 하나님 영광을 돌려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런 예화를 그분에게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손흥민 선수 아시죠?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의 진가가 언제 드러납니까? 양복을 입고 의자에 앉아 있을 때입니까? 아니면 유니폼을 입고 공을 드리블해서 상대편 골문에 골을 넣을 때입니까? 그렇죠. 골을 넣을 때 그때 사람들은 환호성을 치고 박수를 치면서 아, 정말 잘한다, 대단하다 하면서 그 선수를 입에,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 그것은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 하신 일을 인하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런 것이고, 또한 우리 삶이 하나님 보실 때 너 참 대단하다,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손흥민 선수는 축구할 때 그 선수의 진가가 드러나는데 하나님의 진가가 드러나는 시작 부분이 어디일까요? 그것이 바로 창조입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세계를 보면서 가슴 벅차올라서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습니까? 하면서 놀라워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부른 찬양, 찬송, 찬송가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렇듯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조 가운데 최고의 절정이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 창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 외에 다른 어떤 피조물도 인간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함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수많은 학자들이 수많은 다양한 견해와 이론과 주장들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 웨인 그루뎀 조직신학자의 그 내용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학자는 하나님 형상을 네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완전하게 옳고 그름을 아시는 것처럼 인간도 본성적으로 그런 감각을 가진 존재다. 둘째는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인 것처럼 인간은 육신을 갖고 있지만 또 영적인 존재다. 셋째는 하나님이 완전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우리 인간은 생각하고 정보를 가지고 또 발전시키고 정보를 이용하고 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넷째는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으로서 온전히 연합한 삶을 사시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공동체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 이렇게 이 학자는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하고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완벽하게 지으셨죠. 또 이런 존재를 하나님은 완벽하게 지으시고 우리에게, 우리에게 사명을, 그 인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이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너무 잘 다스리실 텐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세상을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대리 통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참 놀라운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셔서 그 만드신 세상을 인간으로 하여금 다스리라고 했는데 그 다스린 인간이 어떻게 할 때 그 참 진가가 드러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땅을 관리하고 모든 생물들을 다스릴 때, 그때 하나님 보실 때는 너 참 잘한다 그러면서 그 인간의 진가가 드러나고 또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이 참 범죄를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선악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이제 이 죄가 들어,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또 그 죄 때문에 두렵고 부끄러워서 나무 사이에 숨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로 성경에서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 뭡니까? 형제를 살인하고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고 바벨탑 사건이 일어나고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나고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온갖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곳곳에 드러나는 사회 문제들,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죄로 인하여서 인간의 형상이 파괴된 그 결과를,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죄로 인해서 수치스러워하고 부끄러워서 나무에 숨었을 때 하나님이 그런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교는 창세전부터 시작되었고, 창세기, 우리가 읽는 성경 창세기 내용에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디엔에이 안에는 선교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신 것처럼 죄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입니다. 이것이 또한 예수님의 선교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그러면 어떨 때 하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된 그리스도인들이 그 진가를 드러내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까? 바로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때 그 그리스도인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예전처럼 똑같이 거짓말하고 안 갚음하고 속이고 나쁜 짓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순종하고 기다려주고 인내하고 참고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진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무슨 말 하겠습니까? 야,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가? 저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나도 저 사람처럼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예수님 믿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진가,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이 시간 아, 영상을 하나 보겠는데 영상 한번 준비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는 제가 있는 곳에서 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여러분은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회복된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살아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 준비되셨습니까?
예, 저희들이 있는 그 마을에는 사람, 마을, 마, 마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처음 제가 갔을 때 한 것은 다른 것은 하지 않고 동네 한 바퀴를 늘 하면서 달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달리기만 하지 않고 집집마다 들어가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하고 비스켓도 있으면 또 비스켓 하나 주고 그것을 계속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인지라 사람도 자꾸 만나고 하니까 정이 쌓이고 그러더라고요. 또 그렇게 마을을 자꾸 다니고 하니, 하면서 마을이 자꾸 마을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어떤 집이 무너져가고 있고 누구 집이 지금 어려움이 있고 그런 것들을 하나 둘 보게 되는 거죠. 또 그러면서 또 살아가는 삶의 모습도 보게 됐는데 아프리카는 한국하고 달라서 이야기 문화입니다. 사람들은 나무 밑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앉아서 이야기할 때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이야기하지 않고 늘 조그마한 의자, 나무 의자를 가지고 나무 의자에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그 집집마다 이런 나무 의자들이 세네 개씩 있고 손님 오면 늘 그것을 내주는 게 이제 예인 거죠. 제가 마을을 다니면서 특별히 가장 많이 눈에 들어왔던 것은 그 의장, 의자가 눈에 늘 들어왔습니다. 의자도 오래 쓰면 부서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가난하다 보니까 못을 박지도 못하고 그냥 쓰지도 못하고 그냥 땅바닥에 앉고 그런 집들이, 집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의자 보일 때마다 늘 집에 가져서 못을 박아주고 또 나무가 많이 상한 것은 집에 있는 나무 해서 만들어서 밤늦게 아무도 안 볼 때 갖다 주고 이 집 저 집 갖다 주고 <laughs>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서 큰 사랑을 느끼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저를 좋아하고 또 초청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가운데서 참 한 할아버지 할머니가 생각나서 지금 나누고 싶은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는 연세는 아주 많으신데 자녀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 앞에 풀들이 막 자라는데 풀을 깎아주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서 늘 풀을 깎아주고 또 필요한 안부도 물어주고 필요한 것 있는지 물어봐주고 그런 가운데 정이 쌓이더라고요. 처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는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막 관심도 안 가지고 저를 경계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일들이 계속되니까 이분들도 마음이 열려지고 그러니까 또 제가 전하는 예수님도 듣게 되고 또 제가 예수님 영화 보여준다고 하니까 또 보게 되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 할아버지가 올 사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돌아가시기 전에 기력이 없잖아요. 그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기력 없이 마지막을 기다리고 있는데 할머니가 그때 옆에 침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마지막에 어떻게 하셨냐 하면 말은 못 하시니까 행동으로 할머니 손을 이렇게 툭툭 이렇게 건들면서 할머니가 깨니까 할아버지가 어떤 이렇게 모션을 하셨나 하면 할머니 보고 웃으시면서 그러시고는 숨을 거두셨어요. 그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아무 말 못 하시고 그냥 돌아가십니까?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그렇게 웃으시면서 할머니에게 작별 인사하시고 그렇게 가셨어요. 그 후에 할머니는 또 남편 죽었다고 그, 그 살던 집에서 친척들이 쫓아보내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집에 가서 또 이렇게 계시고 그러시는데 제가 또 자주 찾아보고 같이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자, 처음에 제가 그 할아버지 찾아갔을 때는 할아버지가 경계하고 그런데 자꾸 만나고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러면서 신뢰가 쌓이고 할아버지, 할머니 또 마음이 열리고 또 그랬던 것처럼 좀 우리 주위의 사람들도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읽는다. 불신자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읽는다. 불신자들은 여러분의 삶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도 그렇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그런 거라고 생각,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믿는 분들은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고 아, 예수님 믿고 해야 되는데 우리 주위 사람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당신 보니 나는 예수님 못 믿겠다고, 그 사람 때문에 나는 예수님 안 믿겠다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이 보는 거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는 거죠. 그리고 우리 마을 사람도 그렇습니다. 신뢰도 형성 안 되고 우리에 대해서 잘 모르고 우리가 그분들 보기에 아, 저 사람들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이럴 때 어, 저 사람들이 전하는 복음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우리 마을 사람들은 생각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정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분명히 아시겠죠?
우리 주위에 사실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도 많고, 이 세계는 세계, 이 세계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세계 복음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상이 어떤지 제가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엠에스씨라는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는 어떤 일을 하냐면 이 통계 자료를 내는 단체인데, 기독교 인구가 얼마나 늘었고 이슬람 인구가 얼마나 늘었고 얼마나 줄어들었고 어느 지역에는 어느, 어느 정도로 늘었고 이런 것들을 다 자료로 만드는 그런 단체입니다. 이 단체가 어, 하는 말이 일 년에 태어나는 사람이 일억 사천만 명이다. 그리고 죽는 사람이 칠천만 명이다. 그래서 칠천만 명의 인구가 계속 느는 거죠. 그런 그 계속 늘어나는 이 인구들을, 인구들이 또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와야 되고, 그래서 교회는 선교사를 파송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이 통계 자료에 의하면 선교사를 통해서 예수님께 한 해에 돌아오는 인구가 얼마냐 하면 여러분 얼마일 것 같습니까? 사백만 명. 그래 태어나는 인구 또 계속 증가하는 인구에 비하면 선교사로서 전도해가지고 돌아오는 인구는 너무 적은 거죠. 그래서 선교사 많이 보내는 게 이게 해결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교사는 안 보내보면 안 되고, 선교사는 계속 보내야 되고 복음은 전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복음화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방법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세계 복음화를 위한 방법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선교사는 보내가지고는 안 되고 방법이 없겠습니까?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 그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그리스도인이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는 선교지에 가서 계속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우면서 무엇을 해야 되냐? 내 교회, 나만 열심히 이런 것이 아니라 현지의 교회를 돌아보면서 그 교회가 선교에 들어줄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는 거죠.
말씀을 나누고 힘도 실어주고 또 현지 그리스도인 만나면 그 사람들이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선교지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그럼 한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선교적인 교회가 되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우리 교회만 열심히 하고 나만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는 결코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은 또 우리의 시야는 계속해서 넓어져야 됩니다. 어디로? 이웃 교회로, 이웃 그리스도인들로, 또 세계 교회로, 세계 그리스도인들로 그들과 함께 팀워크에 나갈 때 세계 복음화는 이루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좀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광교회 선교하는 교회 맞습니까? 예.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영광교회가 선교하니까 선교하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원래 당연히 선교해야 됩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예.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선교에 열심히 들여주고 어떤 교회는 선교에 잘 못 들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선교를 잘하든 선교를 잘하지 못하든 모든 교회는 선교적인 교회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디엔에이 안에 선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선교의 계획을 가지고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범죄했을 때 찾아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바로 선교적인 교회고 또 그리스도인이 바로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선교하니까 나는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고 나는 선교 안 하니까 선교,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본질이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이고 교회는 본질이 선교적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이 특별한 어떤 사람만을 선교사로 부른 것이 아닙니다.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 선교하는 백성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선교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해외, 지역, 뭐 어떤 곳에 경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있는 곳에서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 이것이 창조의 목적이고 이것이 또한 선교의 목적입니다. 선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집니다. 불신자들이 예수님 믿고 일그러진 파괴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됩니다. 그들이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의 목적이고 이 일에 여러분이 부름을 받으셨습니다.